하나님 말씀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 절 말씀, 신약성경 이백오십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아, 로마서 팔 장은 그 로마서 전체 말씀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그러니까 중요한 내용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아, 우리의 구원을 확증하여 주고 우리의 구원받은 이 땅에서의 삶을 든든히 또 지켜주시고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영, 예수의 영인 성령에 관하여서 말씀해주기 때문이죠. 아, 우리에게는 이제 결코 예수 믿는 자에게는 정죄함이 없는 이유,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선포하는 그러므로 이제 우리에게는 정죄함이 없는 이유가 뭐냐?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의 보증이 되어 주신다라는 거죠. 아, 이 악한 사탄은요, 죄로 인하여서 죄의 유혹과 또 그 욕심으로 인하여서요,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법정에서 이렇게 고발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이는 여전히 불의하며 속에 또 죄의 허망함이 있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항상 참소하는 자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의 보혈의 은혜로 인하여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들, 특별히 성령께서 우리의 변호인이 되어주셔서 보증이 되어주셔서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이제는 완전히 의롭게 되었음을 증명하고 변호해 주시는 것이죠. 야, 이러한 놀라운 역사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이 이 땅에서 되어지는 가운데 계속해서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아, 특별히 아, 성경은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순간, 예수 믿고 살아가는 우리의 이 삶이요, 여전히 현재의 고난이 있고 피조물이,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고대하며 탄식하는, 탄식하는 가운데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이 땅에서의 삶이 우리가 구원받고 구속받은 이제 그런 삶을 살지만 여전히 우리 육신의 장막 가운데 거하면서 현재는 고난이 있고, 그리고 또 아, 우리 또한 또 우리의 이 장막 가운데 고난을 받으며 살지만 또 이 땅에 하나님의 많은 피조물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고대하면서 또 피조물들도 같이 탄식하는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께서 이러한 현재의 고난 가운데 탄식할 수밖에 없는 이러한 형편을 살고 있는 우리들이 우리들의 구원을 든든히 하고 위로해 주시고 지키시기 위하여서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아, 오늘 이 성령에 관한 아주 중요한 말씀이 이십육 절과 이십팔 절에 나오죠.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성령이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십니다. 예, 우리의 연약함 중에 대표적인 것이 뭐냐면, 예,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피조물과, 피조물이 모든 피조물이 탄식하는 가운데 살아가고 있고, 그리고 또 현재 이 삶이 또 여전히 고난의 때를 살고 있다라는 거죠. 아, 그러면서 정말 중요한 연약함이 뭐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속함을 받았지만 이 약하여서 마땅히 기도할 바를 여전히 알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중보해 주시고 간구해 주시는 역할을 또한 이 땅에서 하신다라는 거예요. 예, 내가 마땅히 기도할 수 없을 그때에도 내가 육신이 연약하여서 마음이 연약해져서 참 아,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 알지 모르는 그때도 성령이 우리 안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러므로 성도는 이러한 또 성령의 역사의 위로를 받고 힘을 얻어야 하는 것이죠. 나의 연약함을 다 아시는 성령께서 또 나와 동행하시면서 또 나를 위하여서 함께 기도해 주시는 거예요. 아, 우리가 종종 기도의 자리에 앉아서 기도하기를 원하지만 그러나 정말 큰 일을 당하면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 무슨 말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지, 무엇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인지 잘 헷갈리고 이 기도가 잘 나오지 않는 그런 순간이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에도요, 우리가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것이 중요한 이유가 뭐냐? 성령께서 우리 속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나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계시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요, 성도는요, 어, 우리가 비록 내가 어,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어떻게 또 간구를 할지 모를 때에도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왜? 성령께서 우리를 이끄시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성령께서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서 간구하시는 것입니다. 예, 어떤 기도가 가장 좋은 기도겠습니까? 예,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기도가 가장 좋은 기도잖아요. 예, 우리 주님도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말씀하셨는데, 예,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기도가, 간구가 가장 좋은 기도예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이기 때문이죠. 예, 기도는요, 우리가 우리의 요구와 요청과 소원을 하나님 앞에 그냥 아뢰고 하나님 내 말 좀 들어주세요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는 거예요. 예, 그런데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있겠습니까? 예, 사람의 속에 있는 그 사람의 속 생각을 사람의 영혼이 아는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가장 잘 아는 것은 하나님의 영인 성령님이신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바른 기도를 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하나님의 영인 성령께서 성도를 위하여서 간구하시고, 성령께서 하나님을 우리를 위하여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하게 될 때, 예, 우리도, 예, 연약하고 어리석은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성령의 도움으로 인하여서 분별하게 되어지고 깨닫게 되어지고 성령과 더불어서 기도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아, 특별히 그러한 과정을 통하여서 아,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성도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는 것이죠. 특별히 긴 장마로 인하여서 오는 이 어려움도, 또 코로나로 인하여서 겪게 되어지는 이 모든 또 삶의 이런 좀 무거운 짐들과 이 괴로움도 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아, 다시 뭐 또 언론에서 계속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교회를 통하여서 또 이렇게 또 감염이 또 많이 또 갑자기 또 생산되고 있다. 뭐 고양시에 있는 교회 두 군데에서 또 이렇게 또 그 출처가 돼서, 거기가 원인은 아닙니다. 거기도 이제, 어, 이제 감염의 경로가 되었던 곳인데, 교회 두 군데에서 그리고 뭐 선교회 모임에서 예배 끝나고 나서 이렇게 또 모여서 뭐 식사를 하고 했대요. 뭐 그게 또 원인이 되었는지 뭐 아무튼 뭐 기사에는 그렇게 나왔는데, 교회발로 이제 감염이 또 이렇게 많이 일어나게 됐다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예, 지금 그래서 우리 성도들도 그렇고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도 그렇고 교회에 대해서 굉장한 불신과 교회 나오는 것 자체를 굉장히 꺼려하고 걱정하고 불안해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제 저희 젊은 집사님이 예배 드리러 이제 나오고 예배를 마치고 집에 돌아가면서 그러더라고요. 아내가 교회 나오는 거 되게 뭐, 뭐라 그랬대요. <laughs> 걱정되니까 어린 자녀들이 있, 있으니까 남편이 교회에 예배 드리러 가는 게 되게 걱정됐대요. 혹시, 혹시 잘못되면 어떡하냐. 가지 마라. 아, 참 그 마음도 참 이해는 하겠는데, 예, 뭐 아무튼 지금 우리가 좀 뭔가 좀 공정하지 못한 그런 처우를 받고 있는 것은 세상으로부터 분명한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러한 것들을 지금 저는 감내하라고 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그동안 과연 교회는 세상에 대하여서 과연 공정했는가 라는 것을 또 한번 되돌아보고, 교회가 세상에 대해서 교회로서 우리가 바른 역할을 했는가라는 것을 다시금 어, 되돌아보는 어, 계기가 되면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모든 어려움을 통하여서 또 우리 한국교회가, 우리 노원교회가, 우리의 신앙이 어, 이런 모든 것을 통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뤄주시는 예, 그런 은혜를 반드시 누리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아, 특별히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것을 성도들이 좀 오해하는 면이 있습니다. 내가 뭘 잘 못하더라도 내게 뭔가 실패, 내 인생에 실패가 있고 위기가 있고 그리고 또 어려움이 있더라도 하나님이 결국은 다 나를 위해서 좋게 해주실 거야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집에 혹은 우리 교회에 이런 뭐 어려움이 닥치게 됐는데 그래도 결국은 하나님께서 잘 극복하고 잘 풀릴 수 있도록 해줄 거야 라면 이해하는데, 그러나 여러분, 이 말씀은요, 이어지는 이십구 절 말씀과 연결해서 해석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은요, 이십구 절에 말하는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예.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지는 그 선은 뭐냐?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가 모든 상황을 통하여서 본받게 되는 거예요. 예. 예. 아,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양자, 자녀가 되지 않았습니까? 예. 그래서 모든 상황을 통하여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아서 마침내 하나님의 아들과 같이, 하나님의 아들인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되어지는 것, 거룩하게 되어지는 것이 목표인 거예요. 이 일을 위하여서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겪는 실패나 고난과 여러 가지 역경들과 위기들도 다 하나님의 형상, 아들의 형상을 본받기 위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그런 귀한 과정이 되어지는 거죠. 하나님의 목표는요, 하나님 우리에게 바라시는 바는 여러분 뭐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처럼 되어지는 거예요.
단순히 이 땅에서 예수 믿고 단순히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건강하고 또 하는 일들 뭐 다 잘 풀리고 사고 나지 않고 그냥 이렇게 뭐 복을 누리면서 사는, 그러니까 세상이 생각하는 복을 누리면서 사는, 예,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건요, 우리가 부자 되는 것도 아니고, 예, 우리가 이 땅에서 명예를 얻고 높아지는 것도 아니고 제일로 바라시는 건 뭐냐? 예, 물론 그러면 또 하나님 또 흐뭇해 하시겠지만, 그러나 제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 형상처럼 변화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목표예요. 우리가 거룩함에 다다르는 것. 그래서 오늘 삼십 절 마지막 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우리가 완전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령의 능하신 도움으로 인하여서 영화롭게 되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목표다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성도의 목표도요, 성령 안에서 우리가 예수 믿고 나서 우리 인생의 목표가 단순히 이 땅에서 한 칠십 년, 팔십 년 살면서 평안하게 형통하게 사는 것이 인생의 목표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을 내가 닮아가고 본받고 그래서 마침내 더욱더 거룩해지고 경건해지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목표. 그래야 마침내 우리의 몸이 속량되어지고 성경이 말씀하는 바와 같이 이제 완전한 구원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야 해서 영화롭게 되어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목표가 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기 위한 이 인생의 목표를 가지고 여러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러한 목표와 이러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아가고자 할 때 하나님은 우리가 당하는 모든 일을 통하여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이 성령은요, 우리의 구원을 든든하게 보장해 주면서 우리를 끝까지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 절 보니까요, 이 구원에 있어서 네 가지 시제가 나옵니다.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이 모든 것, 이게 구원의 네 가지 시제가 나오는데, 우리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맨 처음에 어떻게 하시냐? 이 동사들만 보세요. 미리 정하셨다. 정하신 그들을. 그래서 정하시고, 그 다음에 그들을 어떻게 해요? 부르시고, 그 다음에 부르신 그들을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인하여서 의롭다 하시고, 그 다음에 의롭다 하신 그들을 영화롭게 하셨대요. 그런데 이 앞에 세 가지는요, 이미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으로 인하여서 이미 다 이제 되어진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정, 미리 우리를 정하셨다고 우리는 믿습니다. 예. 우리가 이 땅에 나기도 전에 이미 하나님이 정하셨어요. 정하신 그들을 예수로 말미암아 부르시고 예수를 믿음으로 의롭다 하셨습니다. 그런데요, 이 세 가지는 이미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의 인생에서 이렇게 이 땅에서 되어지는 거예요, 이미. 그런데 영화롭게 되어지는 거는 우리가 지금 이 땅에서 되는 게 아니라 언제 되어지는 거냐면 우리의 몸이, 이 몸이요, 속량함을 받아서 이제 우리의 육신의 장막이 걷어지게 될 때, 예, 혹은, 혹은 예수께서 이 땅에 재림하셔서 우리가 주님의 부활하신 육체와 같이 그렇게 부활된 몸으로 주님 앞에 서게 될 때 영화롭게 되는 거예요. 예. 그때까지 이제 구원받은 그 과정은, 그 이제 인생의 과정을 성경, 우리 신학에서는 성화되는 과정이라고 해요. 성화. 그러니까 거룩해진다라는 거죠. 근데 영화라는 것은 최종적인 단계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 구원의 최종적인 단계. 그러니까 아직 우리가 영화롭게 되지는 않은 거예요. 예, 우리가 아직 몸의 구속을, 몸의 속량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예, 예수님의 부활의 몸으로 우리가 어, 다시 뭐라 그럴까요? 참 이게 참 말하기가 참 그렇긴 한데, 예, 예수님의 부활의 몸과 같은 그 부활의 몸을 우리가 아직 입은 상태가 아니잖아요. 우리가 아직 이 땅에 육신의 장막을 가지고 살고 있고, 예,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인생의 길을 다 걸어가고 우리가 죽음이라는 것을 또한 통과해야 되고, 어, 그래야지 이제 영화롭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혹은 예수께서 이 땅에 다시금 재림하시는 게 되어질 때 우리가 그때에서야 영화롭게 되어지는 건데, 이미 성경은요, 우리를 뭐라고 그러셨냐? 미리 정하시, 정하시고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이미 영화롭게 하셨다라고까지 선언을 하고 있어요. 이게 참 구원에 있어서 정말 이게 놀라운 점인 것 같습니다. 분명히 아직 영화롭게 되어지진 않았어요. 우리는 지금 성화의 과정을 밟고 있고, 그날 마지막 때가 되어지면 주님께서 이 땅에 또 재림하시는 그때가 되어지면 우리가 영화롭게 되어질 거예요. 우리가 육신의 장막을 벗어던진 그때 영화롭게 되어질 것인데 이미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요, 하나님의 시점에서, 하나님의 시제에서 보면 이미 되어진 일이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 시간의 제한 속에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는 아직 오지 않은 미래이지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미 구속함을 받고 의롭다함을 받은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증으로 주신 이후에는 성령으로 보증을 주신 그 사건으로 인하여서 이미 하나님은 우리를 영화롭다라고 선언하시고 선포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리 가운데 모든 것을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어 가시는 것이죠. 왜? 하나님의 최종 목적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아서 완전히 영화의 단계에 이르는 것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 일어나는 우리가 당하는 모든 일들을 통하여서 영화의 단계에 이를 수 있도록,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을 완전하게 본받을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끄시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러한 구속과 구원의 분명한 확신과 믿음의 토대 위에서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미리 정하신 그들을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영화롭게 하신 우리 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인하여서 우리를 선히 또 친히 주께서 주님의 영광 가운데, 주님의 거룩한 목적 가운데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